네, 안녕하세요. 밖에 티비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제가 수제 포핀쿠킨 <clears throat> 그 뭐였지? 네루네루네 포도맛 만들어 볼 건데요. 전자레인지에 제 얼굴이 비쳐요. 그래서 못 찍었고요. 저는 찍어 먹는 사탕 같은 거 안 했고요. 마이구미예요. 그 다음에 베이킹 파우더인가? 네, 그럴 거예요. 소다인가? 그래요. 일단은 이거를 삼십 초나, 삼십 초나 이십 초를 눌렀어요. 사십 초 눌러도 돼요. 일단 섞어, 섞어볼게요. 전자레인지에 꼭 둘러서야 됩니다. 출처 따로 있는데 저는 출처, 출처인 거 안 보고 알고 일단 출처 아닌 거 보고 했어요. 일단은 이거 베이킹 어, 소다를 넣어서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어볼게요. 아, 먹어본대. 이거 식용 가능하고요. 조금씩 부풀어져요. 어, 아직 안 부풀어졌네? 오, 냄새 좋은데? 이제부터 수제 포핀쿠킨 친구랑도 찍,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네요. 네, 재밌어요. 다 넣을까? 엄마가 다 넣었어. 다는 안 넣었지만 엄청 많이 넣었어요. 그냥 진짜 많이, 엄마야, 너무 많이 넣었어요. 쓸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거 소다 같은 거 많이 넣으면 쓴다고 엄마가 그러셨거든요. 이렇게 부풀어 오라요? 오라요? 이렇게. 다 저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저었고요. 근데 본격적으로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여주면서. 이게 부풀어 오는 게 재밌고 신기하네요. 근데 왠지 포핀쿠킨보다 재밌어요. 이렇게 자주 해야겠네요. 포도맛 이거 또 영상 친구랑도 올릴 것 같네요. 짜잔! 진짜 부풀어졌어요. 어머, 헛. 소리 들리세요? 퍽퍽 소리 나요. 일단 이거를 이렇게 요래요래 요래요래 하고 한번 먹어볼게요. 식용 가능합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없을 것 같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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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머리카락, 머리카락 들어갔어. 음. 아싸, 아싸, 아싸. 근데 일단 처음에 먹을 때는 되게 쳐요. 아니, 되게 달아요, 진짜. 근데 점점 먹으면 진짜 셔요. 네. 근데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거든요. 먹어볼게요. 별점은 재밌는 거 별점은 백 주고 싶네요. 백. 근데 맛은 삼 점 오. 그래서 제가 먹어 식용 가능한 건 먹어본 것 중에 제일 거예요. 다음 시간에는 펄러비즈 또 다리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한 입 먹고 끝낼게요. 안녕.